제십칠 회 달성군수기 생활체육 골프대회가 지난 이십구일 고령 마스터피스 씨씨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달성군체육회와 달성군골프협회가 주최하고 달성군의 후원으로 진행됐습니다. 달성군수기 생활체육 골프대회는 매년 열리는 전통 있는 대회로 올해로 십칠 회를 맞이했습니다.
어, 오늘 날씨도 좋고 녹음이 짙어가는 계절에 달성군 골프 동호인들과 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본 대회는 양한명 초대 회장으로부터 시작되어 이십오 년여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뜻깊은 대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열정으로 참석해 주신 골프 달성군 골프 동호인 여러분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대회는 달성군 내 골프 동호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실력을 겨루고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회는 입장식, 회장단 및 임원 소개, 국민의례, 개회사, 대회사, 환영사, 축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경기는 단체 최강전, 개인 최강전, 개인전으로 나뉘어 엄격한 규칙에 따라 진행됐습니다. 또한 폐회식과 행운권 추첨도 함께 진행되어 참가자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이날 남자부 우승은 전태열, 여자부 우승은 김선희, 단체 우승은 백구의 클럽이 각각 수상의 영광을 얻었습니다.